자, 우리 사랑하는 고일 제자들아, 와우, 오늘 목소리 끝내주지 쌤. 나 김병희 쌤이야. 어, 목소리가 너무 매력적이라도 잘 참고 수업을 잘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번 거는 인수분해인데요. 목 상태가 이래서 수업을 좀 짧게 어, 간결하게 끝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이거 보시면 <clears throat> 복잡한 식인데요. 목소리 너무 심하다 진짜. <clears throat> 이 내림차순 정리하셔야 돼요. 근데 보통은 x나 y 이거 제곱이 똑같이 이렇게 차수가 똑같기 때문에 차수가 똑같으면 무조건 아무 문자나 내림차순 정리하시면 돼요. 그래서 미리 좀 해놨어요. 이렇게 보면 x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엑스와이하고 플러스 사 엑스, 이때 이걸 마이너스 x로 묶어주잖아요. 그럼 부호가 반대되면서 플러스 y, 여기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묶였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다 상수항인데 상수항은 얘하고 얘하고 얘잖아, 그지? 근데 이걸 다 마이너스로 묶은 거야. 그럼 여기가 안에 부호가 다 반대로 되면서 이렇게 됩니다. 이런 문제의 특징은 항상 이 상수항이 따로 대각선 크로스 인수분해 된다는 걸 명심하시고, 여기는 이니까 이, 일은 이고 여기 삼이니까 뭐 일, 삼은 삼 이렇게 맞춰줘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로스만 하고 나면 결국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둘 중에 한 개는 마이너스인데요. 여기 지금 합을 보시면 마이너스 y 플러스 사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y 되려면 마이너스 이와이하고 플러스 y 이렇게 해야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y 된다. 그리고 이렇게 분배하면 마마플 플러스 일이니까 얘 플러스 삼하고 더하면 플러스 사가 되겠죠. 괜찮아요? 그래서 이걸 인수분해해서 적으면 답이에요. 답을 적을 때는 요렇게 적고요. 요렇게 적어야겠죠. 그래서 최종 정답을 일단은 써주면 x 마이너스 요거 분배할게요. 이와이 플러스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플러스니까 그대로 쓰면 x 플러스 y 더하기 삼 이 됩니다. 괜찮습니까? 근데 여기에 이 인수는 지금 보이시죠? 그럼 나머지 인수는 얘잖아요. 그죠? 그죠? 얘가 바로 답이 일 번입니다. 괜찮습니까? 할 수 있겠습니까? 예. 연습 잘 하시고요. <clears throat> 사 번도요. 방금 위에처럼 똑같이 차수가 똑같아서 동차식이라 하고요. 아무 문자나 내림차순 정리하시면 됩니다. 문자가 세 종류니까 A, B, C 중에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 그럼 별 이상이 없으면 그냥 A로 하시죠. A 제곱에 어, 얘하고 A 제곱이 여긴가? 그럼 묶으면 B 마이너스 C죠. 그럼 여러분들의 모든 초점은 B 빼기 C가 뒤에도 나와야 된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그 다음에 A에 관계된 건 지금 얘 일 승, 그 다음에 얘가 일 승이죠. 근데 여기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A로 묶어주면 B 제곱에 여기는 부호가 마이너스 C 제곱 됩니다. 괜찮죠? 여기가 합차예요. 합차. 합차니까 B 플러스 C 곱하기 B 마이너스 C 이게 들어있죠. 여기 B 빼기 C, 여기도 B 빼기 C. 괜찮죠? 나머지 얘가 바로 상수항입니다. A하고 관계없는 것들 다 상수항. 근데 여기 비씨로 묶어내면 비씨하고 B 마이너스 C 또요 B 빼기 C 생깁니다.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를 전부 다 B 빼기 C로 묶어내잖아요. 그럼 중간원에 A제곱 마이너스 A에 요거 묶어내면 플러스 비씨 이렇게 되나? 아, 요것도 남아있다 얘들아. 여기에 앞에 B 플러스 C 있어야 됩니다. 괜찮죠? 이런 보이시죠? B 플러스 C에 A 치우자 이거. 마이너스 B 플러스 C의 A입니다. 괜찮습니까? 그럼 얘가 또 자기 혼자서 에이에이, 비씨 대각선 크로스 되고요. 플러스니까 둘 다 뿔뿔 아니 마만데요. 이 합이 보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괜찮니? 그래서 이걸 답을 적으면 B 빼기 C에 A 마이너스 B에 A 마이너스 C인데 쌤이 그때 답 부를 때 어떻게 불렀어요? 앞에 마이너스 달린댔죠. 그 이유는 가장 이쁘게 답을 적으면요. A, B, C가 이렇게 돌고 도는 꼴로 적어야 되거든요. A 빼기 B, 그 다음 B 빼기 C, 그 다음 C 빼기 A가 오면 좋겠죠. 근데 얘가 C 빼기 A가 되려면 여기서 마이너스로 묶어내야 된다 이 말이지. 그럼 그 마이너스 묶어낸 거는 맨 앞에 달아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플러스 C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A 이렇게 해서 답이 그렇게 나온 겁니다. 괜찮습니까? 오케이? 근데 뭐 요렇게 적은 사람도 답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알겠죠? 근데 가장 최고의 답은 얘입니다. 매너 답. 알겠지? 음. 자, 그 다음에 이 밑에 거 이것도 똑같은 거 문제 똑같아요. 음. 답이 마이너스 빼고는 다 똑같았잖아요. 그죠? 어, A 제곱으로 묶어볼까? 이렇게 묶어야 되나? 음, A 제곱 묶으면 보자. 저거는 마이너스로 묶어내는 게 낫겠는데? 마이너스 해가지고 A 제곱으로 묶어보자. 일단 얘들아. 그럼 B 빼기 C 생기고 맞지? 그 다음에 또 A 일 승 얘고 얘냐? 그러면 플러스하고 B 제곱 마이너스 E 제곱에 A로 묶어냈다. 괜찮지? 그 다음에 상수항이 B 제곱, 비씨 제곱하고 마이너스 씨비 제곱이니까 얘도 보자. 비씨로 묶었는데 마이너스 비씨로 묶어내는 게 옳겠다 얘들아. 그럼 마이너스 비씨 묶으면 얘가 B 하나 남고 여기가 부호가 반대 빼기 C. 그래서 우리는 또 이게 만드는 게 목적이거든. 이래 될 거란 말이야. 그럼 B 빼기 C, B 빼기 C, B 빼기 C. 그래서 우리가 이거 웬만하면 뭐 보자. 마이너스 B 빼기 C로 묶어내면 중괄호 안에 여기는 마이너스 묶어냈으니까 A 제곱 남고요. 여기는 부호가 빼기 되고요. 부호가 마이너스 묶어냈으니까 이거 없어지고 B 플러스 C에 A. 여기는 마이너스 묶어냈으니까 플러스 이거 묶어내면 비씨. 봐 어때? 얘하고 결국 얘하고 또 똑같잖아. 그래서 이걸 보입니까? 이걸 쓰면 마이너스 B 빼기 C에 요 아까 똑같이 저게 A 빼기 B가 있었던 것 같고 요 위에 맞죠? 그 다음에 A 빼기 C가 있었는데요. 쌤이 아까 매너 답 적으려면 이거 부호 여기서 마이너스 묶어낸다 했잖아요. 근데 이 묶어내 마이너스하고 얘하고 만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마마 불 그렇지. 그래서 플러스 된단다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이쁘게 답 적으면 A 빼기 B, 그 다음에 B 빼기 C, 얘 마이너스 묶어냈으니까 순서 바꿔서 C 빼기 A 요렇게 적으면 매너답. 어때? 괜찮아? 음. 다음 문제 갈게요.
오 번 등, 더럽게 쉽죠? 아직도 고르면 좀 문제가 있죠. 이거 인수정리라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x 플러스 일로 나눠 드린 다음에 이거 영 되는 값 있잖아. 물론 x는 마이너스 일이죠. 이 알파 값을요. 이거 알파거든요. 이거 다 집어넣으세요. 그럼 f 마이너스 일이죠. 그게 바로 영 된다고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f 마이너스 일은요. 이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사승이니까 일이고요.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또 플러스니까 플러스 이고요. 더하기 k 되겠네요. 그것이 영입니다. 따라서 k는 이거 넘기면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물어본 것이 인수인 거 물어봤잖아요. 그럼 k에다가 마이너스 삼 집어넣고 x 사승 플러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이잖아. 놀랍게도 이것이 그 유명한 복 이 차식, 즉 x제곱을 t로 치환하는 문제 잘 알고 있죠. 이걸 t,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t제곱에 플러스 이티에 마이너스 삼이고요. 이것처럼 치환하자마자 대각선 크로스 되는 것은 매우 기본적인 이 차식입니다. 저 복 이 차식이에요. 원래 인수분해 안 돼요. 안 되면 변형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근데 이 문제는 이렇게 쉬워요. 그래서 얘가 지금 이제 그 뭐냐, 인수 물어봤냐? 그럼 이거 t 플러스 삼에 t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럼 얘를 갖다가 다시 돌려주면 x제곱 플러스 삼, x제곱 마이너스 일인데요. 어, 인수인 거 물어봤습니까? x제곱 플러스 삼이 있나? 바로 요거네, 요거 맞지? 너무 쉬운데? x제곱 빼기 일은 없잖아, 그지? 그리고 얘 인수분해 더해야 된다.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이것도 없죠, 지금 맞죠? 그죠? 예. 답은 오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 문제도 겁나 쉽습니다. 얘를요, 구십일을요, 여기다 바로 때려넣으면 이상한 사람입니다. 얘는요, 반드시 너희들이 인수분해, 즉 그것도 조립 제법에서 인수분해 뜨셔야 됩니다. 물론 여기다가 아까 집어넣었을 때 x에다 일만 집어넣으면 이게 영이 돼요. 그 일로 조립제법 뜨는 거죠. 일, 칠, 마이너스 십칠, 구. 일로 들어갈게요. 일, 일, 팔, 팔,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 그래서 딱 떨어집니다. 여기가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구고요. 이거 인수분해 크로스하면 구, 일은 구, x, x. 플러스 구 마이너스 맞겠죠? 그래서 얘를 적으면 일로 조립제법해서 성공했으니까 인수는 x 플러스 일이 아니고 x 마이너스 일이고요. 어, 여기 x 마이너스 또 있네. 그럼 x 플러스 구는 써놓고 x 마이너스 일이 두 개니까 제곱 이렇게 다루면 되잖아. 얘가 바로 에프엑스입니다. 근데 문제에서 물어보고 에프 구십일 물어봤으니까 이제는 우리는 f에 구십일 집어넣으면 돼. x에다가 구십일, 구십일. 괜찮지? 구십일 빼기 일이 구십이의 제곱이잖아. 구십의 제곱이 팔천백 곱하기 이건 구십일 더하기 구니까 백이네요. 그럼 팔십일 곱하기 백이면 공 뒤에 두 개만 더 달면 되니까 팔일, 공공에다가 공공 두 개 더 달면 되겠죠? 그래서 이 정답이 팔십일만인가 되겠네요. 괜찮아요, 여러분들? 예. 다음 페이지. 내가 두 문제밖에 안 남았대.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쌤이 미리 여기 필요한 거 다 적어놨는데요. 여러분 삼 에이비씨 왼쪽으로 넘기면 빼기 삼 에이비씨 돼요. 그거 이거 인수분해 공식 꼭 알고 있어야 된다, 얘들아. 예입니다. 예. 괜찮아요. 양심적으로 이거 모르면 빨리 외우세요. 아니면 큰일 납니다. 고이, 고삼 다.
그래서 이건데 여기 있는 이 부분 있잖아. 이게 이게 얘인데 이게 또 얘가 변형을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결국 쓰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곱하기 이분의 일 가로 열고 중괄호 열게요. a 빼기 b의 제곱 플러스 b 빼기 c의 제곱 플러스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고요. 얘가 뭐 된다냐면 바로 영입니다. 영. 얘가 영 된댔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앞에 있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절대 영 될 수 없어요. 왜냐하면 a, b, c는 세 변의 길이니까 다 양수이지. 양수 더해서 더 영 되니. 그럼 결국 뒤에 있는 게 영 돼야 되거든. 이 많이 봤죠? 얘가 영 될 수 있으려면 전부 다 완전제곱식이니까 완전제곱식 세 개를 더해서 영 되려면 얘도 영 돼야 되고 얘도 영 돼야 되고 얘도 영 돼야 돼요. 그럼 얘가 영 되려면 a하고 b가 어째 되노? a 빼기 b가 영이니까 a하고 b가 같아야겠지. 똑같은 식은 b하고 c도 같아야 되고 c하고 a도 같아야 되고 이고 이고니까 동시에 세 개를 다 만족한다는 뜻은 뭐겠니? 바로 a하고 b하고 c하고 다 같다는 얘기지. 이것이 바로 무슨 삼각형입니까? 세 변의 길이가 같은, 그렇지, 정삼각형이 되겠다라는 문제입니다. 문제의 관건은 공식을 외우시는 겁니다. 알겠죠? 공식 못 외우면서 수학 점수 한번 잘 나오고 싶니? 이런 이야기는 절대 해서는 안 된다겠지? 자, 마지막 문제 얘들아. 이거는 너희들이 좀 당황했을 겁니다. 아는 사람은 있긴 있더라, 각 반에. 근데 이거는 짝수차 상반식이래 가지고 그 계수가 있다 해가 적어보면 좌우 대칭이 돼. 봐봐라. 앞에 있는 계수 일부터 적으면 일, 이, 마이너스 일, 이, 일. 가운데 숫자 기준으로 양옆이 어때? 딱 포개지지, 맞지? 좌우 대칭 맞아 맞아. 이런 좌우 대칭일 때 일반적인 조립제법은 안 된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여기다가 x에다 뭔가를 집어넣어가지고 조립제법 하려고 영 되는 숫자를 암만 찾아봐도 없어요. 이거 하는 방법 정해져 있으니까 지금부터 잘 봐놨다가 본인이 다시 연습해야 된다는 거 까먹는데. 자, 이거 첫 번째 단계는요, x제곱으로 묶어내는 겁니다. 물론 여기 이퀄 영이 있다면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누면 되는데 이거는 이퀄 영이 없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 x제곱으로 묶어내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얘는 x제곱으로 묶어낸다는 이야기는 x제곱분의 일을 곱한다는 역수를 곱한다는 뜻이니까 아마 x분의 이가 되고요. 그 다음 여기는 x제곱분의 일 돼요. 여기 잘 모르겠는 사람은 이거 분배 다시 한번 해보세요. 딱 나와요. 무상하겠죠? 역수를 곱하면 된다. x제곱분의 일을 알겠지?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요, x 플러스 x분의 일을요 t로 치환하시는 겁니다. 치환. 그런, 그러려면 같은 지수인 것끼리 요렇게 두 개 묶어가지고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중괄호 칠게요. 요 앞에 x제곱이 있으니까 이렇게 묶고요. 일 승 일 승끼리 묶어가지고 이엑스하고 x분의 이는 이로 묶을 수 있으니까 <clears throat> x 플러스 x분의 일 되고요. 뒤에 상수항 마이너스 일입니다. 뭐야 이거 마이너스 일이야. 맞지? 그지? 됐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얘를 변형 공식은 알아야 돼요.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이렇게 변형돼요. 왜 변형하느냐?
아까 얘를 t로 치환하라 했잖아. 그 이렇게 변형을 해줘야 얘를 t로 치환할까? 이거 맞다 이가. 이해가 나 얘들아? 그럼 이거 결국은 이쁘게 적으면 x제곱에 가로 열고 이거 t로 치환하면 t제곱에 얘부터 먼저 적자. 얘 t로 치환할 수 있겠죠? 그럼 플러스 이티 되고요. 여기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거의 다 했어요. 왜냐면 얘가 tt 인수분해 삼일은 삼 플러스 이니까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 맞지? 그래서 인수분해 끝. x제곱 곱하기 t 플러스 삼 t 마이너스 일 끝인데 다시 돌려줘야 돼. 어떻게? 이걸로 x 플러스 x분의 일로 돌려주면 x제곱 곱하기 x 플러스 x분의 일에다 더하기 삼이고요. 요거 돌려주면 x 플러스 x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입니다. 괜찮습니까? 이쁘게 적으셔야 돼. 이쁘게. 그러려면요, 이거를 이 분수로 놔두면 안 되고요. 여기 x제곱이 있다 이가. x 두 번 곱해진 거 맞지? 그럼 x 곱하기 x니까 사이좋게 요 x 한 개는 요쪽에 분배해주고 요 x 한 개는 요쪽에 분배해 주시면 끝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각각 x, x, x 곱하면 이제 마지막 최종 인수분해 되시면 어떻게 되겠니? 따라서 야 x, x, x 곱하면 x제곱에 야 먼저 적어라. 플러스 삼 엑스 아이고야 플러스 플러스 요 x 곱하면 일이죠. 가로 열고 얘는 x, x, x 곱하면 x제곱에 마이너스 x에 요거 x 곱하면 플러스 일 되겠죠. 그래서 얘가 최종 답이거든요. 자, 우리 아그들, 근데요 여기서 물어본 게 두 이차식에서 x의 계수의 곱 물어봤잖아. 근데 여기서 이 봐봐. 지금 인수분해 다 됐는데 얘도 이 차고 얘도 이 차 맞죠? 근데 x 계수의 곱을 물어봤으니까 끝났죠. 왜? 뭐 x 계수가 얼만데? 삼이잖아요. 그 다음 여기 x 계수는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 얼마? 삼. 이렇게 깔끔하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예, 정리하실 수 있겠죠? 자, 정말 정말 너무 매력적인 목소리 듣고 인강 들으신다고 정말 제자들아 진짜 고맙다. 진짜 고맙다. 쌤 빨리 끝낼게. 안녕.